다 같이 기도함으로 2025년 8월 31일 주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께 드리며 경배하오니 이 시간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 앞에 서는 이 시간이 세상에서 지친 심령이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어두운 가운데 있던 우리의 눈이 열려 주님의 빛을 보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이 예배를 친히 주관하시며 모든 순서와 찬양, 말씀 위에 기름 부어 주셔서 온 회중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기를 바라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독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독문은 시편 96편입니다. 교독문은 시편 96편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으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하실 것임이라. 그가 그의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네, 찬송가는 323장입니다. 찬송가는 네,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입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네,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로부터 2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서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 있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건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모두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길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대마도 스시마 선교를 앞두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땅끝은 단순히 지리적 거리만이 아니라 복음이 아직 닿지 않은 모든 장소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부산에서 불과 50km 떨어진 대마도는 지리적으로 가장 가까운 땅이지만 영적으로는 여전히 어두운 가운데 놓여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섬을 향해 복음의 발걸음을 내디디려고 합니다. 16세기 말 대마도에는 놀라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1594년경 예수의 선교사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가 대마도를 방문하여 복음을 전했고 귀족층과 주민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당시 왕족과 주요 인사들이 기독교를 받아들였다는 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 전국적으로 기독교가 확산되자 도쿠가와 막부는 1614년 기독교를 금지하고 가혹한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신자들이 고문을 받고 처형을 당하였으며 박해로 배교를 하거나 수많은 신자들이 운동 기독교인 카쿠레 기리시탄이 되어 비밀리에 신앙을 지켜야 했습니다. 대마도 또한 그러한 박해의 소용돌이 속에서 신앙의 불씨가 꺼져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역사의 한 장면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였던 복음의 불씨를 다시 살리십니다. 오늘날 다시금 대마도의 교회와 선교사들이 세워지고 복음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역사 속 특별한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일본과 조선 사이에는 임진왜란이라는 전쟁과 갈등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긴장과 대립의 역사 속에서도 양국은 다시 평화를 이어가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자 세키가하라 전투 승리로 일본의 패권을 장악하고 에도 막부 시대를 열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요청으로 조선의 선조는 조선통신사라는 사절단을 일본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조선통신사는 단순히 나라의 명령을 수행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한 나라의 문화를 전하고 평화를 회복시키며 서로 다른 민족과 나라를 잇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의 길은 단순한 여정이 아니라 화해와 교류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반드시 대마도를 거쳐 일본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대마도는 단순한 섬이 아니라 조선과 일본을 잇는 중요한 관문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그 길을 다시 걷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정체성은 옛날의 정치적 사절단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늘의 사절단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본문 말씀 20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 모두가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 즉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서야 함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역사 속 통신사의 발걸음을 보면 조선의 통신사들은 임금에게 하직 인사를 올리고 한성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구미, 대구 지역을 지나 울산에 도착하여 통신사절단 본부를 차리고 사람들을 모집하고 준비한 뒤에 부산으로 내려와 대마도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조선 최초의 통신사였던 이해 선생이 바로 울산 출신입니다. 그는 저희가 선교 가는 대마도와 유국, 현재의 오키나와 등을 40회를 방문하여 일본을 가장 많이 방문한 통신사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 통신사의 여정 속에는 지금 우리의 발걸음과도 묘한 연결이 있습니다. 이번 대마도 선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마치 옛날 통신사의 길을 다시 밟는 듯한 여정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대마도 선교를 함께 떠나는 이 선교사님은 조선통신사가 거쳐왔던 구미에서 부산으로 내려옵니다. 저는 이해 선생님이 살았던 울산에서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송 선교사님은 바로 조선통신사가 일본으로 출발하던 그 부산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선통신사의 발걸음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의미가 큽니다. 통신사들은 한양을 출발하여 구미를 지나 울산을 거쳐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울산과 부산은 단순한 경유지가 아니었습니다. 통신사들은 이곳에 본부를 차리고 인원을 모집하며 배를 타기 전 필요한 물자와 식량을 준비했습니다. 한양과 구미는 사명의 출발지이며 울산과 부산은 사명을 준비하는 땅, 곧 부르심 앞에 자신을 정비하는 자리였습니다. 송민기 선교사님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부산은 일본과 가장 가까운 관문이었고 왜관이 있던 외교의 중심지였습니다. 통신사들은 이곳에서 최종적으로 정비를 마치고 대마도를 거쳐 일본으로 나아갔습니다. 부산은 파송과 출발의 땅이며 곧 준비된 사명을 실제로 실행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세상 마지막 때를 맞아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저희들도 파송과 출발의 땅인 부산에서 배를 타고 대마도로 떠납니다. 성도 여러분, 조선통신사들이 일본으로 가던 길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의 여정과 닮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의 길로 우리를 이끌고 계십니다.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로 우리를 세우시고 그 길을 따라 걷게 하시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문화와 평화를 전했다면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생명을 전하기 위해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부르셨습니다. 잘 알고 계시듯이 하나님의 대사라는 김하종 장로님의 책이 있습니다. 그는 외교관으로서의 삶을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의 사신으로 부름받은 정체성을 강조한 책입니다. 간략하게 요약하면 김하종 장로는 평생을 외교관으로 섬겼고 중국 대사까지 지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을 대한민국 대사로만 여기지 않고 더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의 대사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말씀처럼 외교관의 정체성을 넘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신으로 살고자 했습니다. 그는 외교의 중요한 순간마다 또한 가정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서도 인간적인 지혜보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외교 현장에서 그는 겉으로는 정치적 사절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사신으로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한 주변에 300명이나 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5장 14절 말씀처럼 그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자신을 강권한다고 고백합니다.
대사의 역할이 자기 나라의 뜻을 전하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대사는 오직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라고 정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여전히 갈등과 대립 속에 있습니다. 세상 마지막 때를 맞아 민족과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심지어 가정과 개인 사이에도 상처와 단절이 가득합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정치적인 사절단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사신들입니다. 복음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원수된 자를 하나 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정말 절망 가운데 소망을 심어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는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 가운데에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선교지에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사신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선통신사가 대마도를 걸쳐 일본으로 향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복음을 들고 일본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 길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 그 땅에 생명의 빛을 비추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각자가 다시 한번 다짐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겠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위에 주님의 은혜와 크신 능력이 충만히 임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성도 여러분도 잘 아시듯이 일본은 여전히 기독교 인구가 1%도 되지 않습니다. 대마도 역시 복음의 빛이 매우 희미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바로 이곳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마리아이며 동시에 땅끝입니다. 전도와 선교는 우리의 힘과 지혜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언어의 장벽, 문화의 차이, 무관심의 벽 앞에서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선교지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작은 발걸음이 하나님의 큰 역사가 됩니다. 우리의 서툰 말이 성령의 도구가 되고 우리의 작은 섬김이 하나님 나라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파송받습니다. 조선통신사가 대마도를 거쳐 일본의 평화와 문화를 전했듯이 이제 우리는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대마도에 복음의 불씨를 심으실 것이며 그 불씨가 다시 살아나 일본과 아시아 전역으로 번져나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발걸음은 단순한 선교 여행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의 외교 사절단이며 복음의 통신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들입니다. 내일 대마도 선교를 떠나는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부르심을 다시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심겨진 이 말씀의 씨앗이 헛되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웃과 선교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대마도를 향한 복음의 발걸음을 주께서 인도하시고 그 땅에 복음의 불씨가 다시 타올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오늘 복음의 새로운 통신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헌신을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과 그 가정과 일터와 선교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으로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